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었어요. 그렇게 몇 년이란 시간을 투입을 해보니까 어떤 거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럴 때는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제가 정말 책을 많이 읽었어요. 정말 책을 좋아합니다. 그렇게 읽었던 책들 중에서 이 책은 내가 정말 평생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책들이 있어요. 여러 권의 책들이 있긴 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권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제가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이기도 한데 너무너무 내용이 좋아서 계속적으로 이걸 보고 실행을 하려고 하는 책입니다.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이게 너무 좋아서 제가 띠지도 많이 붙였지만 이렇게 보시면 줄도 긋고 많이 접었어요. 이렇게 많이 접었다는 건 제가 그만큼 너무 이거 기억하고 싶은 문구가 많았다는 걸 좀 의미를 해요. 그래서 이 책에서 좀 좋았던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너무너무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게 많았지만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삶이 앞으로 나아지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를 맴도는 이유는 당신이 더 나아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중독은 낮은 수준의 삶에 집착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많은 분들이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해. 나는 정말 여기까지밖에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본인의 한계를 그냥 먼저 지어버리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계를 지어버리면 내가 더 많이 나아갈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 한계에 그냥 갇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많은 책들, 이 책뿐만 아니라 다른 책에서도 많이 반복적으로 말씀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이룰 수 없을 만큼의 그런 큰 목표를 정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신사임당님의 유튜브 그런 강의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어요. 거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그 분야에서 정말 가장 잘하고 있는 유튜버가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 아, 나는 정말 저 사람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일부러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내가 설사 그 사람만큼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일단 목표를 내가 이룰 수 없을 만큼 크게 가지게 되면 그걸 하기 위해서 계속 우리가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가 너무 낮은 수준의 목표를 정하기보다는 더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설정하는 게 나를 성장시킴에 있어서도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부분도 되게 좋았어요. 이것저것 잡다하게 일을 벌리라는 것이 아니다. 핵심적인 몇 가지 일에 집중해서 거기에서 다양한 결과를 얻으라는 것이다. 위너들은 어렵고 특별한 일을 해내는 사람이 아니다. 평범한 일을 특별하게 해내는 사람이다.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보통 성공한 사람들을 생각을 할 때, 아, 저 사람들은 특별한 일을 잘해서 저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런 사람을 만나보면 그게 아니에요. 정말 그냥 우리도 할 수 있는 그런 일반적이고 평범한 일을 그분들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신 거예요. 제가 인터뷰를 했던 채널이 있는데요. 그 채널이 정말 자기개발 분야에서는 정말 이렇게 많이 성장해 있는 채널이었어요. 그런데 그 채널에 그 운영하시는 분을 보니까 매일매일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영상 기획하시고 편집을 하시고 거의 매일 업로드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느꼈던 건 저렇게 성공하신 분들도 이렇게 뭔가 한 가지를 꾸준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 정말 저희 주변에 성공하신 분들을 보더라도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저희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분들보다 지금 성공을 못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든 내가 더 꾸준하게 하고 더 특별하게 만드는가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앞서 말했지만 그걸 좁힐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많은 분야를 두루두루 하려고 하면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이걸 좁히고 좁히면 거기에 내가 힘을 쏟는다면 그게 되게 뾰족해집니다. 뾰족해지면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내가 이것만큼은 나를 따라올 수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수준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정말 성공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TV 프로그램 같은 데 보면 성공한 뭐 장인들 이런 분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분들이 하는 일이 뭐 구두를 닦는다거나 아니면 식당에서 이렇게 뭐 면을 만든다거나 어떻게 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분들이 정말 잘하는 이유는 정말 20년, 30년 동안 그 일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에만 계속적으로 내 힘을 쏟았기 때문에 더 뾰족해졌고 누구보다 잘하게 되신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 성공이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무대를 얻는 것이다. 결코 좌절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을 하라. 매 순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기회를 도모하라. 변변치 않은 무대라 할지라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 관객의 가슴을 울리는 노래를 할 수 있다. 예전에 그 문화센터에 특강을 갔던 적이 있었어요. 마트에 있는 문화센터였는데 그때 오셨던 분들이 한 5분 정도 계셨어요. 그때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난 정말 여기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마트의 문화센터에서 제가 강연을 자주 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 경험이 저에게 정말 많은 걸 줬어요. 그 경험 덕분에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제가 강의를 할 수 있는 걸 연습할 수가 있었고요. 제가 얼마 있지 않으면 거의 200명 앞에서 강연을 할 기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제가 두렵지가 않은 게 미리 제가 거의 1년이란 시간 동안 오프라인에서 강의하는 연습을 많이 한 거예요. 이런 제 경험을 돌이켜보더라도 우리가 어떤 무대에서도 최선을 다한다고 하면 그게 결국에는 나를 더 성장시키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신 소추님들도 만약에 정말 나에게 그런 기회가 온다고 했을 때 그게 정말 작은 무대라 할지라도 그걸 거절하지 마시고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각화에 대한 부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나는 뭘 이루고 싶고 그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걸 생각만 하지 말고 꼭 이렇게 글로 써서 이렇게 시각화를 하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도 이 부분을 정말 공감하는 게 제가 거의 5년 가까이 긍정학원을 쓰고 있어요. 근데 긍정학원을 쓸 때 항상 제가 이뤘다고 쓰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새벽에 그걸 쓰게 되면 제가 그걸 이루진 않았지만 꼭 이룬 것처럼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게 저에게 성취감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제 잠재의식이 그걸 이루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꼭 이루고 싶은 목적이 있다고 하시면 꼭 시각화를 해서 내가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신다거나 아니면 저처럼 꼭 그런 긍정학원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당신의 견해를 놓고 찬반 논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오히려 이를 기쁘게 생각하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으면 악플이 많이 달려요. 예전에는 제가 그런 악플에 상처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런 분들에게 되게 감사를 하게 돼요. 그 이유가 악플이 많이 달린다는 거, 그만큼 제 영상을 봐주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의미잖아요. 그렇게 악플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저는 크게 또 개의치 않게 되더라고요. 그 이유가 그분이 생각하는 것과 제가 생각하는 것에 차이가 있잖아요. 모든 사람이 똑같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분의 생각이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것에 좀 덜 연연하게 되더라고요. 이 책에서도 하는 말이 오히려 그런 상황을 즐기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너들은 늘 이렇게 방해꾼과 구경꾼, 열광하는 팬을 구름처럼 몰고 다닌다고 합니다. 보통 유명한 연예인분들을 보면 항상 악플도 많이 달리고 이슈화가 많이 되잖아요. 그만큼 관심을 많이 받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기회가 될 때마다 책임을 맡는 자리에 서라. 그러면 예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태도를 자연스럽게 갖게 될 것이다. 좀 더 신중해지는 동시에 좀 더 과감해진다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부동산 수업을 하다 보면 저희가 각 조별로 조장님을 뽑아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먼저 기회를 드립니다. 조장님으로 지원하실 분이 있나요? 라고 물어요. 그러면 몇몇 분이 정말 저는 조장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지원을 하십니다. 이런 분들이 제가 수업 듣는 태도를 보면 확실히 달라요. 이분들은 어떻게든 내가 하나라도 더 나눠주려고 하더라고요. 내가 아는 것을 내가 꽁꽁꽁 이렇게 숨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라도 나의 조원들에게 나눠주려고 하는 분들이었어요. 제가 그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저분들은 정말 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겠구나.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아는 것은 비슷비슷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이걸 누군가에게 나눠주려고 할 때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내가 한 번 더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더 많이 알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책임을 지는 자리에 일부러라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한번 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몇 번 제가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One Thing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정말 제 인생관을 많이 바꿔준 책이에요. 정말 이 책을 읽으면서 그 혼란스러웠던 저를 다잡을 수가 있었고요. 이게 하나로 정한 그 분야로 몰두를 하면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한 문장으로 이 책을 표현을 한다면 표지에 있는 것처럼 한 가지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인생을 삶에 있어서 딱 한 가지만 하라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이 책을 계속 읽어보시면 알 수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가장 중요한 그 한 가지를 정해서 거기에 몰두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중요한 것들은 계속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내가 당장 해야 하는 것 중에서 항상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중요한 것 하나에 이렇게 몰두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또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 좀 말씀드릴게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신에게 최초로 영향을 끼치고 자신을 훈련시키고 혹은 관리해준 가장 중요한 단 한 사람이 있기 마련이다. 누구도 홀로 성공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부동산을 공부할 때도 저는 단 한 명의 멘토를 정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을 보면 이 사람도 따르고 저 사람도 따르고 이렇게 여러 분의 멘토를 따르면서 오히려 그게 그분에게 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혼란스럽게 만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각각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다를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가 다르면 오히려 기준을 잡지 못하고 많이 힘들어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다른 분들을 보지 않고 그냥 제가 생각하는 그 멘토 한 명을 정했고요. 그분이 하는 말만 계속 따라갔던 것 같아요. 그 덕분에 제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 방향으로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나치게 단순화하려는 건 아니지만 펠프스, 유명한 수영선수 있잖아요. 펠프스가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하나에, 그리고 다시 그것을 하나의 습관, 즉 매일 훈련하는 것에 쏟아부었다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예시를 보면서 좀 느꼈던 게 뭐냐면 이 펠프스라는 사람도 만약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게 여러 가지였다면 그걸 여러 가지 내 에너지를 이렇게 분산했다면 이렇게까지 성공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은 그 수영이라는 일단 한 분야를 정했고요. 본인이 가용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여기에 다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습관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항상 거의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말 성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이 사람뿐만 아니라 저희 유명한 김연아 선수도 있잖아요. 그분도 보면 거의 그 피겨 스케이팅이라는 한 분야를 정했고 모든 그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을 그걸 연습하는 데 썼기 때문에 그렇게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서 제 분야를 정했습니다. 저는 부동산으로 정했어요. 저는 예전부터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많았어요. 뭐 자기개발 분야도 하고 싶고 그냥 에세이 같은 글도 쓰고 싶고 여러 가지 좀 시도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제가 몇 년이란 시간을 투입을 해보니까 어떤 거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는 걸 알게 됐어요. 뭔가 뾰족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정했던 분야가 부동산이었어요. 그런데 이 부동산 하나만 제가 파고들면서 느꼈던 건 점점 내가 정말 뾰족해지는구나. 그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뾰족해지니까 정말 이 분야를 원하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되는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을 여기에 계속 쏟다 보니까 내가 예전보다 더 빠르게 그걸 더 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꼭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그 하나를 정하고 그 시간을 여기에 쏟아가지고 그걸 나의 하나의 습관으로 계속 만드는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내어 쉬어라. 긴 주말과 긴 휴가를 따로 떼어두고 그것에 맞춰 쉬어라. 그럼 예전보다 에너지를 회복하여 더 여유롭고 생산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쉬는 것은 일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제가 부동산이란 분야를 정하고 계속적으로 공부를 할 때는 저에게 휴일이 없었어요. 주말도 없고 그냥 그 시간들을 다 이 부동산에 쏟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너무 그게 힘들더라고요. 내가 쉬지도 않고 너무 날 여기에 몰두를 하니까 건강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어느 정도 이렇게 우울감이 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고쳐먹은 게 뭐냐면 무조건 토요일로 이틀은 무조건 쉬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쉰다고 해서 제가 그 하루 종일 쉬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뭐 아침 몇 시간 정도는 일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 대부분의 시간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좀 하고 있어요. 그렇게 푹 쉬고 나면 오히려 이제 월요일부터 다시 제가 일을 할 때 그게 너무너무 즐겁고 에너지가 넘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너무 내가 하고 싶은 건 있지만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욕심을 좀 내려놓고 쉴 땐 좀 확실히 쉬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두 가지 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 책 외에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책들이 많이 있어요. 틈틈이 이제 그 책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두 책에서 좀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단 하나를 정하라는 겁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소치님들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좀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렇게 나눠서 계속적으로 하다 보면 정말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되지 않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이 책에서처럼 그냥 하나를 정하시고 거기에 정말 몰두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반복을 해서 나아가신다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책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